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은혜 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은 소리를 냅니다. 사운드를 낸다는 거예요. 바람이 소리를 냅니다. 윙윙하는 소리가 들리겠지요. 태풍의 소리가 있는가 하면 봄바람이 소리를 내기도 하고 가을바람이 있고 겨울바람이 있습니다. 또한 바닷소리가 있습니다. 바다가 막 넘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려오지 않습니까? 나뭇가지가 소리를 냅니다. 또 동물들이 소리를 냅니다. 아파도 소리를 내고 배고파도 소리를 내고 좋아도 소리를 냅니다. 낑낑대는 소리를 개가 내지 않습니까? 이처럼 소리를 다 내는 것을 우리는 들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소리, 사운드를 주로 연구하는 교수가 있습니다. 배명준 교수라고 하는데 이 교수님이 이천육 년에는 유관순 열사의 그 목소리를 재현하는데 성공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옛날에 살았던 사람의 목소리를 재현할 수 있겠는가? 유관순 열사의 나이, 그 사진을 보고 나이, 그 다음에 키, 목의 굵기를 이렇게 연구해가지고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그 재현하는데 성공을 했다는 거예요. 이제 지금은요, 예수님의 목소리를 재현하는데 연구 중에 있대요. 준비하고 있대요. 어찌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던 분인데 어찌 그분을 예수님의 목소리를 재현할 수가 있겠는가. 그 나사의 그 실력을 통해서, 미국 나사 있죠? 그 실력, 그 기술을 통해서 이제 데이터를 접속해가지고 소리를 재현하는데 어떻게 예수님의 목소리를 재현할 수가 있겠는가? 나사의 기술을 통해서 하는데 예수님의 키, 몸무게, 혈액형을 가지고 한대요. 그럼 예수님의 키를 어떻게 알 수 있고 혈액형을 어찌 알 수 있겠는가? 이태리에 가면 토리노 성당에 그 옛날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예수님을 시신을 쌌던 세마포가 있어요. 세마포 천에 예수님이 흘렸던 그 혈흔 자국이 있대요. 그 혈흔 자국을 가지고 조사하고 분석해 보니까 예수님의 얼굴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대 기술이 어마어마한 거죠. 그리고 이렇게 조사해 보니까 그 예수님의 형상이 나오면서 예수님의 키가 나오고 예수님의 몸무게가 나오는데 예수님의 키가 일 미터 팔십일 센티미터래요. 그리고 몸무게가 팔십 킬로그램이래요. 혈액형이 뭔지 아십니까? 에이병이래요.
그리고 아주 잘생긴 아주 훤칠한 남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키와 몸무게, 혈액형을 가지고 지금 데이터에 넣어가지고 이제 준비 중에 있대요. 예수님 목소리가 어떤 목소리인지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언젠간 그 목소리가 우리에게 들려질 줄로 여겨집니다.
아멘.
여러분, 목소리를 바란다는 것은 귀가, 기가 막힌 거예요. 따라서 소리의 목적은 남에게 들려지는 데 있어요. 남이 들으라고 목소리가 나오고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원하는 것이 있고 욕구사항이 있어도요, 목소리를 바라지 못하면 어찌 남이 듣고 응답할 수 있겠습니까? 목소리가 나오고 내 욕구사항이 목소리로 소리로 나왔을 때, 아, 그 사람이 요구사항이 이구나 하고 듣고 응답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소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애기들은 말을 못하지만 소리를 냅니다. 아프면 막 울어요. 배고프면 막 울어요. 엄마가 듣고서 얘가 배가 고프구나, 얘가 어디가 아픈가 하고 조사해보지 않겠습니까? 좋으면요, 옹알이하고 한마디로 막 웃습니다. 이게 아이들의 표현력이죠. 근데 동물은요, 표현이 단순해요. 인간은 표현이 다양합니다. 울 때도 있고 웃을 때도 있고 화날 때도 있고 싸울 때도 있고, 때로는 울부짖을 때가 있어요. 막 부르짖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막 부르짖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들이 부르짖었을까? 너무나 삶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역경이 너무나 심각한 거예요. 애굽왕 바로왕이 애굽 땅에 살고 있는 고센 땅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살이 시키고 혹독하게 일시키고 밤낮으로 부려먹으니까 이거 못 살겠는 거예요. 지금까지 잘 살아오다가 갑자기 바로왕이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혹독하게 일시켜 먹는 겁니다. 막 부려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못 살겠는 거예요. 괴로워서 힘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탄식하며 부르짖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지금도 저 지구 건너편에 울부짖는 민족이 있지 않습니까? 우크라이나 민족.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공격해 오는 겁니다. 전쟁을 일으킨 겁니다. 무작정 들어와서 포격을 하고 총탄을 쏴 올리고 미사일 쏴 올리면서 그들을 괴롭히고 전쟁의 고통을 몰고 가고 있으니까 우크라이나인들이 막 부르짖고 소리치는 거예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 좀 도와달라.
우리 민족 살려달라. 소리치고 울부짖고 그러는 거예요. 우린 그러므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크라이나 민족은요, 정교회가 있고 카톨릭 있고 기독교가 있어요. 정교회가 개신교회예요. 그들이 하나님이 있어요. 하나님을 알아요. 하나님을 예배해요. 그런 민족이 우크라이나 민족이에요. 하나님 반드시 그 소리 외면치 않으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소리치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 소리 들으셨어요. 그 소리가 하나님께 올라갔어요. 하나님 들으시고 아, 내가 도와줘야지. 그 마음이 오늘 먹으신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하나님께 외치고 부르짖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소리 외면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사람들이 몇 사람이 나와요. 첫 번째 보면 열왕기하 사 장에 보면 어느 여인이 부르짖는 소리가 들려요. 바로 선지자의 생도의 아내가 부르짖는 소리가 있었어요. 엘리사 선생님이 그 집에 가게 됐지요. 왜? 그 집에 그 생도, 생도가 오늘날 누구를 가리키는 겁니까? 신학생을 얘기하는 거예요. 신학생이 장가들어 아기를 낳는데 두 아이를 낳았어요. 근데 얼마 있다가 그 신학생 생도가 죽어버렸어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꿈도 펼치기 전에 신학생이 신학 공부 다 하기 전에 죽은 거예요. 지금 여인들이 능력 있고 힘이 있으니까 돈 벌 수 있고 직장 다닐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요, 여인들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두 아이를 키워야 되는데 빚만 지는 거예요. 어찌합니까? 내게 살려야 되니까 두 아들을 먹여 살려야 되는데 어찌합니까? 빚을 짓는 거죠. 또 짓는 거지요. 그러자 나중에 갚을 길이 없는 거예요. 빚쟁이가 돈 갚아야지. 돈 꿔갔잖아. 왜 안 갚어? 갚아야지. 돈이 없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이게 여인의 힘든 일이에요. 그러자 체주가 얘기합니다. 그러면 두 아이를 우리가 가져가겠다. 가져가서 종으로 삼아야겠다. 못 갚으니까. 이런 판국에 놓여 있는지라. 그 시기에 엘리사 선지자가 그 집에 와서 얘기하니까 그 여인이 부르짖어요. 선생님, 우리 선생님이 돌아가신 거, 우리 부인 남편이 돌아가신 거 알잖아요. 빚만 지고 살다 보니까 체주가 와서 우리 아이를 데려가려고 그래요. 막 부르짖고 애타게 외치니까 엘리사가 얘기합니다. 너희 집에 무엇이 있는가? 기름 한 병 뿐입니다. 그래, 그릇을 다 빌려오더라. 빈 그릇을 빌려오더 많이 빌려오더라.
하고 그릇을 빌려온 그릇에다가 기름을 붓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기름이 계속 쏟아지는 겁니다. 그 당시 기름이 굉장히 고가였습니다. 기름이 가득 차요. 말합니다. 이제는 기름을 팔아서 빚을 갚고 나머지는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것이다 라고 축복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 외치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 보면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 보면 거지 소경 바디매오가 외치고 부르짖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여리고성에 들어갔는데 마침 거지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막 소리쳐요. 눈먼 소경이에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세요. 막 소리칩니다. 이게 바디매오의 부르짖는 소리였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야, 거지 소경아, 잠자내라. 예수님이 지나가시는데 시끄러워. 그렇게 바디매오가 뭐라고 합니까? 알았어요. 조용히 할게요. 이렇게 했습니까? 아니죠. 더 크게 소리치는 거예요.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기세요. 더 크게 소리치니까 예수님이 그 소리 듣고 소경은 나에게 데려오너라. 네가 뭘 원하느냐? 보기를 원합니다. 네 믿음대로 되라. 눈이 확 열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은요, 우리 주님은요, 부르짖는 자의 소리를 외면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또 세 번째 보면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어느 여인이 소리치고 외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여인은 남편을 일찍 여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맺힌 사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동네는요, 불의한 재판관이 있어요. 지금은 뭐 재판관이 많고 변호사도 많지만 그 당시는요, 재판관이 별로 없잖아요. 이천 년 전인데. 근데 이 재판관은요, 같은 동네에 살고 있는데 불의한 재판관이에요. 하나님도 무시하고 사람도 무시하는 그런 재판관이에요. 근데 어찌합니까? 문제 해결하면 재판관 찾아가야죠. 그래서 여인이 찾아가서 얘기합니다. 재판관님, 내 원한 맺힌 사건이 있어요. 이 문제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외치니까 재판관이 들은 척도 안 해요. 난 몰라. 집에 가. 하고 돌려버립니다. 근데 날마다 찾아오네요. 날마다 와서 재판관님 내 소원을 들어주세요. 내 사건이 너무 심각해요. 너무 억울해 죽겠어요. 또 찾아오네요. 또 찾아오네요. 그러나 불의한 재판관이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또 찾아올 것 같아요. 귀찮아. 귀찮아. 네 원하는 것이 뭐냐? 이겁니다. 하고 해결시켜 줬다는 거 아닙니까?
하물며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자들의 소리를 그냥 보고만 계시겠는가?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의 소리를 외면하시겠는가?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을 겪어야만 했겠습니까? 잘 살고 있었는데 애굽 땅에서. 첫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을 떠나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고난이 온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교회를 떠나면 나에게 역경이 찾아오게 돼 있어요. 마귀가 찔러봐요. 마귀의 유혹이 찾아와요. 힘든 사건이 생겨요. 처음에 잘 먹고 잘 삽니다. 응? 교회 안 나가도 예수 안 믿어도 잘 사는데 지장이 없네. 처음엔 그래요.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손해봐요. 고난이 찾아와요. 역경이 찾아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이걸 아는 사람은요, 절대 주님을 안 떠나죠. 어째 교회를 떠나고 주님을 떠날 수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런 고난이 찾아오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은 그들이 깨달은 것이, 아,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다. 하나님께 나가 기도해야 되겠다. 이러한 삶이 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애굽을 떠나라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한 사인이에요. 애굽은 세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누구든지 고난의 자리가 있고요, 역경의 자리가 있고, 질병의 자리가 있고요, 실패의 자리가 있어요. 거길 떠나라는 거예요. 악인의 자리가 있고 원수의 자리가 있으면 그 자리 떠나라는 거예요. 시편 일 편 일 절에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고 했어요. 나에게 고난이 왜 왔는가? 왜 내게 실패의 역사가 찾아왔는가? 그 자리 떠날 수 있기 바랍니다. 정리할 것은 정리하고 버릴 것은 버리고 끊을 것은 끊고 떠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고난이 찾아왔느냐, 역경이 찾아왔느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떠나라는 거예요. 떠나라는 거예요. 애굽에 있지 말고 이제 나와야 된다. 그 사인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는 줄로 여겨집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살다 보면 나에게 역경이 옵니다. 괜히 누구 만나가지고 손해를 봐요. 떠날 수 있기 바랍니다. 아, 나에게 유익한 사람의 자리에, 사기꾼 같네. 떠날 수 있기 바랍니다. 떠나서 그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같이 있으면 기도가 안 되지요. 오히려 손해보죠. 떠난 다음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무개가 나를 속여먹었어요. 유익함을 주지 못했어요. 그러나 내가 그를 용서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소리 반드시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도와주시려고 작정하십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작정은요, 그 속에 언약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옛날, 이제 오늘 말씀에 사백 년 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언약을 했어요. 어떤 언약인지 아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과 야곱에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차례차례로 이어지면서 내가 가나안 땅을 너와 후손에게 주겠고 너희 후손이 영원히 그곳에 거하게 될 것이다 하고 언약을 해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약속한 땅이었습니다. 그 땅에 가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언약을 하나님이 기억하신 거예요. 그들이 부르짖고 소리치고 외치고 울부짖었을 때 하나님이 그 언약을 기억하심으로 그렇지, 내가 이제 너희들을 이 땅에서 꺼내가지고 가나안 땅에 가게끔 내가 도와주겠다 하고 하나님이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제 도와주시려고 작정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처음 믿을 때 하나님 나에게 언약하세요. 어떤 언약을 하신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이런 언약을 나에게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교회 열심히 육 개월, 일 년 다니다가 다니다 어느 날 환경이 뒤틀어지고 삶이 어려워지고 환경에 의해서 그만 무너져요. 신앙이 무너지고 신앙이 깨져요. 교회를 떠나요. 하나님을 떠나고 주님을 떠나는 이게 생길 자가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오겠습니까? 좋지 않지요. 환난이 올 수가 있어요. 고난이 다가옵니다. 역경이 다가와요. 아이쿠 하면서 깨달은 것이 뭔지 아십니까? 아, 내가 주님을 떠났었구나. 다시 하나님께 나가야지 하고 고난 중에 울며 불며 기도해요. 환난 중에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해요. 하나님이 그 소리 외면찮으시고 들으시고, 그래 내가 너에게 처음 나에게 왔을 때 내가 너에게 언약했지? 내가 언약을 이루어주마 하고 다시 곤궁에서 우리를 질병에서 우리를 고통에서 건지시고 축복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제 어떤 자가 되어야 할까요? 첫 번째는요, 낭망하지 말고 항상 주님께 간구하는 신앙을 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요, 기쁨보다 슬픔이 더 많아요. 이게 그런 것 같아요. 행복한 것보다 절망할 때가 더 많은 것이 인생의 삶이에요. 이것이 인생이에요. 여러분이 항상 즐겁고 항상 기쁘고 항상 좋습니까? 아니잖아요. 오히려 슬픔이 더 많고요, 고난이 더 많고 외로움이 더 많아요. 그래서 시편 구십 편 십 절에서 시편 기자 다윗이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 팔십 살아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생이 그런 거예요. 행복이 있지만 행복보다 절망이 더 많아요. 기쁨이 있지만 기쁨보다 슬픔이 더 많은 것이 인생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뭔지 아십니까? 기도라는 거예요. 축복의 은혜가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라. 힘들 때 있지? 어려울 때 있지? 기도해. 내가 너와 함께하마. 하나님께 간구하면 내가 네 기도 들어주마. 응답하마. 내가 너를 지켜주마. 우리에게 기도의 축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린 그러므로 자나 깨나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 앞에 절망하지 마시고요, 의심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그래 기도해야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간구합니다. 내 기도 들으시고 축복해 주세요 하고 늘 기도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때로는 울부짖는 기도가 필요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주님은 지금도 울부짖는 자의 기도를 외면치 않으시고 들어주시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혹독한 고난 속에서 부르짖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 소리 들으시고 작정하시는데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인도하시려고 모세를 그 애굽 땅에 보내시게 됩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그 애굽 땅에서 출애굽 나오게끔 역사하게 된 거예요. 엑소더스가 이루어진 거죠. 우린 그러므로 우리도 똑같이 출애굽할 수 있기 바랍니다. 가난에서 탈출하고, 질병에서 탈출하고, 실패에서 탈출하고, 억울한 사건 속에서 탈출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내가 부르짖고 기도하고 간구하면 내가 어려움 속에 진토에 앉아서 고통의 슬픔 속에 앉아서 하나님께 막 소리치고 울부짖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 받으시고 나에게 누구를 보내시는 겁니까? 그 당시는 모세를 보냈지요. 오늘날은 모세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모세 없지요. 오늘날은 누구를 보내시는 겁니까? 성령을 나에게 보내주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최고 아닙니까? 성령 하나님 아니십니까? 성령님 나에게 보내주셔가 나를 이끌어가기 시작합니다. 내가 너를 도와주마. 내 손잡고 가자 하고 나를 계속 이끌어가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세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알 것은 뭔지 아십니까? 성령의 내 뜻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아무리 오셔서 나를 인도하시려고 내 손 잡아 끌어가시려고 해도 저 안 가요, 못 가요, 안 되겠어 이러면 안 되잖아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외치고 울부짖고 기도할 때만 나에게 성령이 오셔서 나를 이끌어 가시려고 하는데 순종하지 못하고요 안 되잖아요. 그러나 알았어요 하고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순종하는 그때부터 내가 성령의 뜻을 따라 살면서 고통이 물러가고 저주가 끊어지고 마음의 평강, 마음의 기쁨, 마음의 은혜, 마음의 능력, 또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받을 줄로 믿습니다. 삼월달이 순종하는 날로 한번 이렇게 지키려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성령이 나에게 오셔서 내 손잡아 가세요. 내가 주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성령의 내 뜻에 순종하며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되시는 가운데 슬픔도 물러가고 고통도 물러가고 억울한 사건도 물러가고 저주가 끊어지는 가운데 복된 삶이 여러분의 삶 속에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간구를 할 수 있게 하시니 진실로 감사합니다. 너무 세상이 어렵고 힘들고 어지럽고 전쟁에 그러한 사건이 있는 나라도 있기도 하고 코로나십구가 계속 아직도 없어지지 않고 확진되고 있고 확산되고 있는 어렵고 힘든 세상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기도하며 성령의 내 뜻을 따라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 인생, 내 삶을, 내 가정, 우리 교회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가운데 이끌어 가시옵소서. 오늘부터 세상 다하는 그날까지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성령의 내 뜻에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